자, 오랜만에 새로운 피자집, 새로 생긴 피자집을 시도하는 항상 시도 컨텐츠가 가끔 있습니다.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투!
메기야 쏘가리 벤츠 탔을 때는 그래도 봐줄만 했는데 대우차 타고 나니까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.
야, 쉐보레를 대우차라고 하냐 이 새끼. 아무리 그래도 과거에 이제 지엠 대우였을 뿐이지 그걸 또 대우차라고 하냐 쉐보레를. 차급을 그냥 완전히 그냥 뭉개버리네. 티코가 수출도 좀 많이 됐나요? 아, 근데 티코 진짜 내가 그 이천 년대 후반에 그 아는 형님, 그때 알바 같이 하던 형님, 이천칠 년 팔 년에 이제 같이 나 가출했을 때 알바 같이 하던 형님이 티코 끌었거든요. 차가 앞에 이제 대가지고 이제 차를 빼야 되는 거야. 일자 주차해가지고 차를 빼야 되는데 이제 좀 살짝 뒤로 갔다가 이제 옆으로 가야 되잖아요. 그게 이제 파워 핸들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맨바닥에서 이제 서 있을 때 이제 돌리려면은 <laughs> 어, 진짜 이렇게 돌려야 돼 진짜로. 그 차. 티코 바람 불면 백 킬로미터였다 연비. <laughs> 아, 옛날 이제 바람의 힘으로 이제 아 동력이 아 바람 불면 백 킬로미터. 아, 거의 뭐 돛마냥 그냥 어, 어 풍력으로 어? 그러면 역풍 불면 어떻게 되는 부분이냐. 아, 근데 그 차는 위험해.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데 진짜 어떻게 타고 다녔을까. 옛날 우리 어른들은 진짜 위험해요. 사고 나면 죽어야 돼 진짜.
티코는 사람이 밀어도 십 킬로미터는 나올 듯.
아, 뭐야 뭐야 뭐야. 아, 저건 아니지 않아요 진짜? 아니 저걸 그렇게 밟았다고 저렇게 된다고 차가? 어, 저건 진짜 아닌데 저거. 어, 무섭다 저거. 그 브레이크. 저 공차라 그렇다. 짐 싣고 다니면 괜찮다. <laughs> 아, 짐을 실으면 괜찮다. 아, 쇼바를 바꿔서 실험하셨다고? 저거 판스프링이라 급정 가면 존나 재밌다. <laughs> 자기야, 그걸 재밌다고 하면 어떡하니. 뒤질 수도 있는데. 응? 생명보험 들어놨니? 그렇게 뒤지면은 생명보험도 안 나와 자기야. 아, 그 라보가 앞에 있으면은 좀 좋은 게 뭐냐, 웬만한 포터가 있으면 강변북로나 올림픽대로 같은 데서는 차간 거리를 좀 좁게 하잖아요. 차가 밀려도. 근데 그게 좀 짜증나는 게 운전이 피곤해. 내가 앞차만 보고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잖아요. 그 포터 앞에 차가 안 보이니까 스타렉스라던가 포터가 앞에 서 있으면은. 그래서 차간 거리를 벌린단 말이야 더. 근데 라보나 이제 다마스가 있으면은 다 보여요 양옆으로. <laughs> 저 차가 저 앞에 있으면은 앞에 있으면은 어, 저 공간이 많이 남아 양옆에. 얇으니까 차가. 어, 그래서 어, 다마스나 라보 있으면은 좀 수월하죠 운전이.
어우, 저렇게 빨라요? <laughs> 저 프라이드 아니냐? 재윤이가 저런 거나 쳐보니까 인부천에서 백육십 밟는 거다. <laughs> 아, 또 인부천 드리블 이백오십으로 밟는다고? 빨람이 돌았나 저거 진짜. 아, 저 새끼 안 돼 저거. 어, 저 새끼 청라 외곽에서 이백오십 밟는 새끼야. 아, 그 인부천은요, 그리고 여기가 육십 도로일 리 없는데 육십 도로인 데가 진짜 많아요. 이게 인천 경찰들이 잘 뜯어내나 봐. <laughs> 아니, 그 도저히 도저히 육십일 이유도 없고 육십 도로일 수가 없는 도로인데 육십이야. 어, 진짜 그런 도로 개 많아요 진짜 인천에. 정말로 인천에서 부천 넘어가는데 막 그 대장동 있어. 대장동, 그 이재명 대장동 말고 그 부천 대장동 있어요. 그 인천 청라에서 어 대장동 넘어가면서 그 저 김포 가는 데 있어. 거기는 진짜 아 진짜 육십이 아닌데 육십이야 진짜로. 오, 아 거기는 진짜 아니잖아요. 음, 나 거기서 저 딱지도 한번 뗐잖아. 거기야 거기야. <laughs> 아니 나는 정규 속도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속도가 줄어드니까. 아니 그리고 솔직히 이거 어쩔 수 억까 아니에요? 팔십 도로인데 갑자기 오십 도로로 바뀌어. 그리고 내가 하나 물어볼게. 팔십에서 오십으로 바뀌려면 분위기가 있잖아요. <laughs> 아, 이쯤 되면 당연히 팔십에서 오십, 아, 어, 인정. 이, 이 분위기란 게 있잖아, 도로가. 전혀 그 분위기가 아닌데 갑자기 오십이래. 진짜 아니야, 솔직히 맞잖아요. 아니 팔십에서 오십으로 안 바뀔 분위기인데 갑자기 분위기를, 어? 뭔 분위기 모텔 왔냐? 아니 그 있잖아. 어? 아니 강변북로 같은 도로에서 갑자기 팔십에서 오십으로 바뀌어? 분위기가 있는 거잖아, 그 도로에서. 아니 팔십에서 오십으로 바뀌고 육십으로 바뀌는 그 분위기가 있잖아, 도로도. 나 그리고 어, 진짜 억까가 뭐냐면은 삼백 미터 앞 오십이래. <laughs> 진짜로 방금 전까지 도로에 팔십이라고 써있는데 씨발 삼백 미터 앞 오십입니다. 갑자기 이래. 어제 말도 안 되는 거지 진짜로. 이게 육백도 아니고. 아 그래놓고 딱지 뗐어. 어? 오십팔이었대. 오십팔. <laughs> 오십팔로 딱지 뗐어. 오십 도로에서 오십팔로. 방금 전에 팔십 도로였는데 오십으로 바뀐다 그랬는데 오십팔에서 딱지 뗐다고. 말이 되냐고요 이게. 와, 오십에서 오십팔로 달렸냐 살인자래. <laughs> 야, 이 씨발놈들. 야, 니네 정규 속도 얼마나 잘 지키나 보자 진짜로. 내가 진짜 너네 팔십 도로에서 백이십 밟는 거 내가 한두 번 보게 아니야 니네들 진짜. 살인자? 와, 오십 도로에서 오십팔 살인자. 잠재적 살인마다 내가. 아, 진짜 씨발놈들. 그럼 이백오십 달리던 홍재윤이는 히틀러냐? <laughs> 아, 아, 예, 예. 어, 어.
그 근처 레미콘 받는 데 있어서 화물차들 지맘대로 싱싱 쳐 달려서 오십 달아 놨을 거야.
아, 그러면은 팔십 도로였다가 바로 근처에 이제 공단이 좀 있어가지고 그 근처만 이제 오십. 그리고 그 졸라 웃긴 게 뭐냐면은 팔십으로 가다가 오십으로 바뀌었어. 그럼 계속 또 한동안 또 오십으로 바뀌든가. 좀 있다가 또 팔십 도로로 바뀌어요. 한 일 킬로미터 가니까 일, 이 킬로미터. 아, 장난하는 것도 팔십, 오십, 팔십 뭔데 이게 도대체. 어? 내가 그래 다음 팔십에서 야, 이 새끼들 또 오십으로 바꿀지도 모른다. 육십으로 갔어, 육십으로. <laughs> 그랬더니 뒷차가 쌍라를 켜. 어? 내 이렇게 살았어. 내가, 내가 그렇게 살인마야? 나 얼마나 법, 내가 저 법 지키려고 노력을 얼마나 했는데. 어? 내 친구도 거기서 개지랄 떨어서 면책됐다. <laughs> 오늘 비 와서 좋아요. 오늘 세차했어요 저. <laughs> 아, 근데 차가 먼지가 좀 쌓였는데 어, 오늘 비 와서 좋아. 비 오는데 강변북로에서 세차했어 오늘. 퐁퐁을 뿌려놓지 그랬냐. <laughs> 오늘 왜 이렇게 틈새로 웃기냐 얘들아? 어, 왜 이렇게 틈새로 웃겨 오늘. 자, 오랜만에 새로운 피자집, 새로 생긴 피자집을 시도하는, 항상 시도 컨텐츠가 가끔 있습니다. 브랜드는 얘기는 굳이 안 하겠습니다. 보이더라도 저는 얘기 안 할게요. 욕할 수도 있으니까. 아, 감튀를 시켰어. 감튀 삼천 원. 삼천 원에 얼마 나올까요? 어, 삼천 원. 어, 요 정도면 뭐, 어, 요 정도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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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요 정도면 괜찮아요. 삼천 원이면. 어가나. 그리고 왔고. 프리미엄 갈릭 치즈 소스라고 써 있습니다. 그냥 갈릭이 아닌가 봐요. 어, 좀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아요. 일단은 스파게티 왔고요. 콤비네이션인데 일단은 피자 먹기 전에 스파게티부터 먹자. 어? 아, 까르보나라로 시켰나 내가? 아, 크림 스파게티로 제가 모르고 잘못 시켰네요. 아, 양이 조금 적어요 사실은. 어, 좀 양이 보이시죠? 감이 어, 조금 적은 편입니다 사실은 양이. 요게 지금 피자 피클 한 개 추가했고 핫소스 한 개 추가했어요. 그리고 요 감자튀김 해가지고 전부 다 해가지고 이만 구천오백 원입니다. 배달비는 무료예요. 제가 요기 패스가 아직 남아서. 그리고 삼천 원 할인을 받았고요. 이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이게. 일단 먹어보죠. 음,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치즈 크림 스파게티가 아니에요. 까르보나라 느낌이 아닙니다. 엄청 꾸덕꾸덕해요. 어. <laughs> 엄청 꾸덕꾸덕합니다. 이거 먹기 전에 피자부터 빨리 먹어보자. 피자만 맛있으면 돼. 어? 신피자야, 신피자. 얇은 피자고요. 전통의 맛. 옛날 한 이천 년대 초반 그 동네 피자집 느낌? 조금 싱겁습, 담백합니다. 굉장히 담백해요. 좀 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수 있겠다.
우리 집 근처 가게라 아는데 거기 메기 입맛은 아니었음 키키키으.
그랬어? 음, 그랬어? 프리미엄 갈릭 소스. 이것도 싱겁네. <laughs> 야, 이거 엄청 많이 찍어도 될 것 같아. 아니, 건강한 맛이에요. 어, 진짜 건강. 정말 건강한 맛입니다. 어, 진짜로. 굉장히 건강한 맛이에요. 전반적으로. <clears throat> 먹을만해요. 여러분들. 담백하고.
이만 칠천 원 날린 거야?
아이, 날리긴 또 왜 날려. 건강한 맛이야.
건강하려고 피자 먹는 새끼가 어디서 피자는 무조건 맛있어야지 키키윽.
어. 아! 어?
별점 테러 갈 길 준비되었어. 간영 지금이야.
먹을만해. 왜 그래. 나 공정하고 당당하게 살찌고 싶어. 비겁하지 않게 행복하게 살찌고 싶어. 공정하지 못해 오늘. 나 맛있는 거로 살찌고 싶어. <laughs> 맛있는 거 먹고 당당하게 살찌고 싶어요. 저. 이 버섯에 굉장히 그 건강한 맛의 이유를 찾았어요. 새송이 특유의 그 건강한 맛, 그 건강한 맛이 피자의 햄과 치즈와 피자 소스를 다 이기네요. <laughs> 음, 이기네요. 음. 아무튼 양송이 써야 되는데 비싸도 새송이 써서 원가 절감하면 안 되는데 피자는. 음. 그거 한번 유행했었어요. 장조림에 소고기랑 계란이나 메추리알 대신에 그 새송이 버섯 조그만한 거 있어요. 애기 새송이. 그거를 넣으면은 쫄깃쫄깃하면서 맛있다. 그게 한번 뭐 알토란 비슷한 그런 프로그램 많잖아. 뭐 그런데 나왔나봐. 나와서 전국의 어머님들이 한번 만들어 봤나 봐. 그거 맛 없어요. 그 듣기나 좋은 말이야. 우리 아이들 건강 위해서, 우리 가족들 건강 위해서 새송이 버섯 쫄깃쫄깃하고 어 너무 맛있어요 막 이러잖아요 막. 어? 맛있긴 뭐가 맛있어 그게. 조토란 조치미가 <laughs> 밥상망신의 주범이다. <laughs> 아, 나 그 프로그램에서 그 조토란이라니. 아, 이 새끼가 또 엄지의 제왕을 왜 빼, 이 새끼. <laughs> 어? 엄지의 제왕을 왜 빼, 엄지의 제왕을. 어? 음. 인생 동반자 좋키 트라이 뉴트리 간다효 후원자 왕껌 당근 후추 vs 더 월드 은빛 마술사 최현경 간호낸 새벽인간 이름 없음 엑스엑스 일이구 엑스엑스 선에커 잘맨 마티아스리 갱다 정유진 시우필 탁성이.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.